내 성적을 일정 수준으로 끌어올려줄 캠프를 찾는 게 일 번이지, 어, 성적이 안 되는데 무턱대고 의대관을 가는 건 위험한 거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윈터스쿨 사연 중에 상담을 하다가 이런 얘기를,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의대에 유리한 윈터스쿨은 어떤 걸까요? 이거 너무나 간단한 대답입니다. 여러분, 의대에 유리하다는 건 상위권 아이들이 많다는 거죠. 어, 의대관이, 캠프는 의대관도 따로 있고, 뭐 인문별관, 뭐 의대관, 뭐 문이과가 통합된 반, 여러 가지 캠프들이 있는데, 의대에 유리한 캠프는 당연히 상위권 캠프, 대성, 메가, 하이퍼. 이게 제가 학원들의 이름을 영상에 언급하지 않아요. 근데 대성, 메가, 하이퍼는 그냥 공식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곳들이라 제가 편안하게 얘기하는데, 어, 대성도 의대관이 있고 메가도 의대관이 있고 하이퍼도 의대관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의대관에 들어갈 성적이 되느냐죠. 어, 이 질문을 한 아이는 의대관에 유리한 윈터스쿨은 어떤 걸까요? 라고 질문을 한 아이는 성적이 낮았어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 일단 의대를 목표로 하려면 나의 실력이 어느 정도 깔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없는 상태에서는 이런 의대관에 들어갈 수도 없을 뿐더러 들어가봤자 수업을 못 따라갑니다. 제가 영상마다 늘 얘기하지만 상위권의 캠프는 백 퍼센트 선행으로 이루어져요. 현행에 대한 반복은 없죠. 왜냐면 어느 정도 이미 선행이 다 되어 있는 아이들이 들어오고, 기본적으로 선행 백 퍼센트 진행이 되더라도 이미 한 번쯤 돌렸다는 전제하에 선행조차도 기본 개념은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뭐 예비 고삼이라고 치면 미적 기백 한 번쯤 다 끝낸 애들이 또 오거든요. 그러니 기본 개념이 수업되는 게 아니라 심화학습이 진행되죠. 그래서 여러분, 의대가 성적이 낮은 아이들도 의대가 목표일 수 있어요. 그 목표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성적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런 학원은 나에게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내가 캠프에 가서 뭔가를 얻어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캠프를 이렇게 몇백만 원씩 내고 갈 때는 나도 원하는 것과 목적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를 충족시킬 수 있는 캠프를 선택해야지, 성적이 되지 않는데 뭐 의대만을 목표로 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리고, 어, 대성 메가 하이퍼도 인문과 이과가 섞인 일반관이 있고 의대관이 있습니다. 근데 의대관이 당연히 커트라인이 더 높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의대를 목표로 하는 아이들만 가는 캠프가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면 성적이 높은, 문과와 이과가 섞인 아이들보다 성적이 높은 아이들이 가는 캠프를 의대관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더 그러니까 극상위권의 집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성적이 맞지 않는 아이들은 거기 못 가서 슬퍼하는 게 아니라 나와 맞지 않는 학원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일정 성적을, 내 성적을 일정 수준으로 끌어올려줄 캠프를 찾는 게 일 번이지, 어, 성적이 안 되는데 무턱대고 의대관을 가는 건 위험한 거고요. 그리고 꼭 의대가 목표가 아니라도 내가 극상위권인 아이들은 의대관 괜찮습니다. 저는 상위권 아이들에게 특별한 결함이 없다면, 여기서 결함이란 건 어, 인원이 많은 게 싫고, 어, 질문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 며칠씩 기다리는 거 싫고, 그리고 막 한 반에 사십 명, 오십 명씩 막 많이 앉아있는 거 싫다, 이런 특별한 이유를 가진, 성향을 가진 상위권의 아이들은 어차피 대형을 안 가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아닌 경우는 어, 대형, 나보다 잘하는 나와 비슷한 아이들끼리 한번 어깨를 겨눠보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